이야라. 너무 많이 꺾지 마시고요. 길게. 안, one, 일 번 치셔서 아니요, 아니요. 춤을 들어들고 왼발에 올라가셔야 돼요. 엉덩이. 안, 다, 손 길게요. 손 길게. 손 너무 지금 높아요. 주연 씨. 안, one, 시선, 안, 야라라라. One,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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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엘라, 안. 뒤에 맞아요, 주연 씨. 일 번 잘 있으셨어요? 무릎 완전히 펴고, 오, 손 많이 좋아지셨네요. 이제 발, 어, 이렇게 잡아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일 번 올라올게요. 쭉쭉쭉 손가락 길고 예쁘게요. Up! 이제 턴. 뒤부터. 안, 뒤에, 뒤에. 이엽. 어깨 신경 쓰세요. One. 뒤꿈치, 뒤꿈치가 움직이셔야 돼요. One. Up. 무게중심 체크하세요. 안. En dedans. 등 더 펴주세요. 안, one. 잡아서 등. 그렇죠. 좋아요. 안. One. Two. Three. 안. 길게요. And one. 세워서요. Two. And one. 이야라, 빠라라. 그렇죠. 셋. 손가락, 손가락 예쁘게요. 길게, 그렇죠. 아, one. 배꼽, 배꼽에 힘주세요. 배꼽, 배꼽, 배꼽. 아, one. 손 너무 올라가면 안 돼요. 그렇죠. 이야라라라라라. And one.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안, 슉 가세요. 발끝 포인트에서 안쪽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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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발끝까지 lift up. 그렇죠. 그 느낌이 더 좋아요. 그니씨. 안쭉. 좋아요. 아우, 잘하셨어요. 안, 눌러봐요. 자, 등 바짝 세워주세요. 손 지금 빠졌어요. 손 앞으로, 손 앞으로. 아니, 그 손 말고 빠잡은 손. 그렇죠. 왜냐면 croisé니까. 더 안쪽으로 돌으셔야 돼요. 자, 어깨 편안하게요. 길게 잡아주세요. 앙레 열두 개. One. 안, 야라라라라, 빰. 그렇죠. 또 길게 움직여서 등 펴주세요. 펴주세요. 아, 위로 위로 올려서 one. plié 그대로 건너가서 무게중심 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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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옳죠. Nice. Down one. 그대로 무릎 펴서 two. 어깨, 손 어떻게 손, 손, 손 생각해보세요. One. 그리고 그 손이 너무 강한 렉슨 그립이 있거든요. 지금 양손으로 하시면 지금 왜냐하면 양손 하려면 한 손으로 스스로 하지 않았으니까 이제 그 위를 추리시면 돼요.
양손. 형은
두 손으로 생각해요. 자, 준비하시고요.
난이도 플러스 이 점. 기술 점수 이 점.
아, One. 길게 등 더 펴서 안, up, 안, 푸시, 무게 위로, 안 밑으로, 더 위로. 그렇죠. 좋아요. 이제 come back pas de bourrée. 길게 길게 up, 앞에 놓고 스스. 이제 칸디 두 다리 아니고 안, 앞니다. 안, 스스. 손. 등 펴주세요. 그렇죠. Spot이 어디죠? 지금 가는 곳이죠. 핑크. 밑에 다리 무릎, 밑에 다리 무릎. 그렇죠. 엄청나게 무릎. 아, 시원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